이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큐슈 마주협회장배 출발했습니다. 오 번 디스 챌린지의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라운드 골드와 사 번 마이웨이, 바깥쪽에는 칠 번 빈체로 카발로까지 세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선두권 형성하고 팔 번 싱싱메리와 바깥쪽 구 번 슈퍼 피니시가 사, 오 위로 바깥쪽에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는 이 번 최강 블레이드가 육 위권, 삼 번 베스트 천상이 하위 그룹을 이끕니다. 십일 번 신의 아들과 십 번 한강보스, 안쪽에는 일 번 대물이 따라붙고 최하위로는 오 번 디스 챌린지가 여전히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칠 번 빈체로 카발로와 조인권 기수입니다. 안쪽 사 번 마이웨이와 김정준 기수, 바깥쪽에는 팔 번 싱싱베리와 하정훈 기수, 외곽에 구 번 슈퍼피니시와 김동수 기수, 안쪽에는 육 번 라운드 골드와 최범현 기수, 이때 외곽에는 십 번 한강보스와 십일 번 신의 아들도 올라서면서 직선주로 혼전 속에서 칠 번 빈체로 카발로가 여전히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안쪽 공간을 파고드는 사 번 마이웨이가 추격하고 바깥쪽에는 삼 번 베스트 천상의 걸음도 돋보입니다. 칠 번 빈체로 카발로와의 격차를 좁히는 삼 번 베스트 천상과 송재철 기수, 칠 번 빈체로 카발로의 격차 좁혀지면서 바깥쪽에서 역전에 나섭니다. 삼 번 베스트 천상이 선두로 올라섰고 칠 번 빈체로 카발로를 위협하는 구 번 슈퍼 피니시까지 삼 번, 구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이번 경주 삼 번 베스트 천상이 결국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송재철 기수 삼 번 베스트 천상과 함께 가장